자, 이번에는 K농부-코어침 중풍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중풍보다는 위 코어와 심장 코어에 대해서 코어에 중점을 두겠습니다. 코어는 지구의 핵이죠. 지구 한가운데 있는 뜨거운 핵입니다. 위가 뜨거워진다는 그런 뜻이고, 심장이 뜨거워져서 고쳐진다는 뜻이고, 위가 뜨거워져서 고쳐진다는 뜻입니다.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한번 보기로 하죠. 도로아미타불. 뭔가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안 되고 다 무너지는 걸 얘기하죠. 또다시 온몸의 혈관이 막혀온다. 그동안의 치료가 숲으로 돌아간 게 아닌가 하고 절망하는 포인트가 있죠. 그러고 이제 한의원에 찾아갑니다. 또 동맥경화가 심해졌어요 라고 하자 원장님한테 얘기한 거죠. 중풍 7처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중풍 그래요? 한번 맞아볼까요? 처음 맞아보는 침인데. 그래서 중풍 7처를 맞았습니다. 그런데 제 온몸에서 느끼는 기운은 굉장히 약했습니다. 아주 약하고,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는가 한번 보시죠. 만족스럽지 않아 엄지끝 담경에 자침을 대니 효과가 몇 갑절 증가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죠. 효과가 한 3배에서 5배 정도 좋아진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엄지끝 담경 이렇게 했을 때 이 손 안쪽에 이렇게 신방 담경입니다. 담경 이렇게 붙이고, 여기 중요한 것이 있죠. 여기부터 붙일까요? 심경의 손목, 심경의 손목에 붙이는데 이렇게 손톱 보이는 데가 아니고 심장이 심심포폐, 심장이 심심포폐, 심장이 이렇게 들어와, 여기는 이 구구는 이쪽 엄지 구역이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온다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손목에 쏙 들어간 부분에 붙입니다. 여기가 하면 심장의 혈관, 좌심실이 느껴집니다. 여기도 느껴집니다. 자, 상대 동맥으로 가는 라인에 있기 때문에 그 상대 동맥에 근접한 가슴이 뛰는 그 부분까지 느껴집니다. 그 다음에 신경 1층 바닥, 신경 지하 1층. 신에다가 심방담, 손톱 있는 쪽이죠. 손톱 있는 쪽 신경 이렇게 놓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 정도 되겠죠. 이 정도. 여기 보면 이렇게 가운데 있죠. 여기 새까만 부분은 양 부분, 여기는 음 부분입니다. 밝은 부분은, 바닥 부분은 양경에 놓아야 됩니다. 여기 자꾸 가운데다가 찔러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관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새까만 부분 쪽에다 놓으면 이게 심부전증, 심장이 풀딱풀딱 뛰고 뛰었다 멈췄다 뛰었다 멈췄다 하는 심부전증을 막아주는 혈자리입니다. 심장이 안정이 되죠. 손에만 소장정격. 소장정격을 놓을 때 발에 놓고 그 다음에 손에 놓는 두 점이죠. 소장정격. 소장은 심장의 장기. 심장의 장기가 소장입니다. 혈관입니다. 혈관을 관리하는 게 소장입니다. 그래서 심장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풀닥풀닥 뛰는 혈관 심부전을 잘 다스려 줍니다. 자, 3번 집에 와서 그림과 같이 소장정격의 담, 첨단, 신경, 손목, 담, 첨단, 신경, 손목을 점침하고 안정을 되찾았다. 이게 엄청 좋아진 겁니다. 이게 굉장히 만족스러운 침이 만들어진 겁니다. 4번 이제 여기서 코어가 작동되고 있는데요. 위 코어, 위가 뜨거워집니다. 위 코어가 작동하면서 십이지장 췌장 코어가 발생하고 신장 수렴 재생 림프가 가동되고 소뇌, 척수의 림프액이 당겨지면서 얼굴, 목, 가슴샘 림프가 분비된다. 예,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얼굴도 따뜻해지고 그렇습니다. 얼굴, 목, 가슴. 5번 심장 코어. 이 코어가 발생하는 곳은 낫습니다. 병이 고쳐지는 겁니다. 위, 12장도 고쳐지고 위도 고쳐지고 위암까지도 고쳐지고 뜨거워지기 때문이죠. 췌장 코어도 있습니다. 심장 코어, 심장도 고쳐지는 그 시점입니다. 이게 고장나면 또 고쳐야 되고 고장나면 또 고쳐야 되고, 심근경색 환자들, 특히 동맥경화가 아주 심한 심근경색 환자들의 고통이죠. 심장 코어가 작동하면서 심장이 매우 뜨거워지고 행복해지며, 왜 행복해질까요? 무슨 호르몬이 나오겠죠? 뇌로 올라가 전두엽의 세로토닌, 뇌행복 호르몬을 쏘아 붙는다. 이런 부분이 아마 엔돌핀에 해당될 수도 있는 부분이죠. 엔돌핀은 제가 얘기를 구태여 꺼내지 않습니다. 뇌로 올라가 전두엽에 세로토닌이라는 뇌행복 호르몬을 쏘아 붙는다. 심장도 행복감을 느끼고 뇌도 행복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얼굴도 따뜻해지고, 특히 또 위코어, 위 12장, 췌장, 그러면 소장까지 따뜻해지겠죠. 이런 온몸이 다 따뜻해지는 겁니다. 6번 관상동맥의 흐름이 매우 좋아지며 심장에서 졸졸졸 소리가 난다. 관상동맥이 다 뚫려집니다. 다 시원하게 뚫립니다. 그래서 졸졸졸졸 흐르는 물이 좌관상동맥과 우관상동맥에서 다 나타납니다. 여기에서는. 그래서 중풍이 치료가 잘 된다고 이렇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